안녕하세요. 저는 송파구에서 인테리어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정영훈입니다. 이 채널에서는 인테리어와 관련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인테리어 일을 시작한 지 팔 년 정도 됐는데요. 인테리어에 대해서 조금 오해하시는 부분들도 있고 모르는 내용, 잘못 알려진 내용들도 많이 있어서 그런 이야기를 편안하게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기회가 되면 같이 모임도 하고 이야기도 나누고 싶어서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어요. 제가 그동안 인테리어에 투자한 금액만 해도 오천만 원은 좋게 될 거예요. 제가 겪으면서 알게 된 다양한 실수들과 경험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앉은 자리에서 공짜로 편안하게 감상하실 수 있도록 좋은 영상 올리겠습니다. 인테리어에 관심 있으시다면 구독 눌러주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제 채널이 너무 작아서 구독을 안 눌렀다면 다시 찾아오기 힘드실 거예요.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꼭 구독을 눌러주세요. 인테리어에 관심이 있다면요. 혹시나 저에게 제안하고 싶거나 연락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뒀으니까요. 클릭해서 연락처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